가시죠. 회장님이 보자세요. 죄송해요. 회장님 지시사항이에요.
야, 네가 김사부란 놈이냐?
아니 그냥 불러도 제가 넙죽하니 달려왔을 텐데 뭐 이렇게 사람을 좁히고 그러십니까, 회장님?
네가 그렇게 실력이 좋으냐? 응.
맞나? 아니 뭐 죽인 쪽보다 살린 쪽이 훨씬 더 많기는 합니다.
아니, 아픈 사람을 네 손에 하면 왔다 갔다 하면 쭉 뻗었던 놈도 벌떡 일어난다고 그러던데.
아니 제가 무슨 예수님도 아니고 죽을 사람 어떻게 살립니까, 회장님? 살만한 사람 사는 거고 뭐 죽을 사람 아무리 해도 죽는 거고.
넌 내 밑으로 들어와. 응? 카지노 바닥 돌아다니면서 영업 뛰지 말고 내 주치하면서 살아. 내 돈은 얼마든지 내가 대줄 테니까.
아니 그 얼마든지면 그게 대체 그게 얼마일까요?
야, 이게 저 스테이크 좀 더 올리라고 그래. 이 비스켓 아니고 이것만 먹고 어떻게 사냐?
네, 회장님. 주방이죠?
예. 자자! 회장님 스테이크 추가 주문이시다. 펜 달고. 예. 넌 고기 꺼내오고. 네. 필레 미뇽으로. 네. 뭐야, 왜 그래?
아닙니다. 똥말썽.
이 회장님 갖고 계신 재산이 이게 다 얼마쯤 될까요? <laughs> 뭐 한 1조쯤 되시나? 그거 전부 저한테 주신다면 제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정도 아니면은 저 못 삽니다, 회장님. 제가 이래봬도 좀 몸값이 세서요. <laughs> 자, 그럼 볼일 끝나셨으면 이만 가보겠습니다. 불금이라서요. <laughs>
지배인님, 큰일 났습니다. 주방에 화재랍니다.
뭐?
야, 소화기 가져와! 소화기! 김사부! 김사부!
야, 건수야! 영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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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김사부! 김사부! 아유, 영구야, 이리 와! 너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아유. 김사부, 이놈들 다 괜찮은 거지? 잘못되는 거 아니지?
야, 건수야, 이거 팔에 이거 치료부터 좀 받자. 자, 수쌤, 이 팔에 드레싱 좀.
네.
영철이는? 우리 영철이는?
지금 상태 별로 안 좋아.
살릴 수 있는 거지? 김사부, 넌 죽은 사람도 살렸었잖아. 내가 본 것도 몇인데? 아! 영철이 살려줄 거지?
자, 일단 여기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거야. 그런 다음에 화상센터 가서 치료받게 하면 돼. 어? 그렇게 하자고, 건수야.
아유, 영철.
자, 이쪽으로 가시죠. 예.
주방 직원들은 다들 괜찮은가요?
화상은 괜찮을 수 없는 부상이죠. 후유증도 심각할 거고.
직원들의 모든 치료비는 회사 차원에서 전액 지급될 겁니다.
어련하실라고.
회장님께서 한 번 더 보자시네요. 응급상황 정리되는 대로 같이 가시겠어요?
보다시피 내가 지금 좀 바빠서요.
그럼 내일은 시간 어떠신가요?
일 있으신 분더러 직접 오라고 그러시든가. 아차. 그리고 이거 내 진단서 따로 떼서 진료비 청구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아니 벌건 대낮에 남자놈 둘이서 지금 뭐 하는 짓거리야 이게.
아이고, 주지배인께서 저희 병원에 어인행차신지.
아버님.
회장님이십니다.
회장님, 처음 뵙겠습니다. 돌담병원의 핵심 부서를 맡고 있는 장기태호입니다. 안 그래도 몇 번이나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뵙게 되네요. 그런데 회장님께서 어디 불편하신 데라도.
김사부를 만나러 오셨습니다.
예? 김사부를요?
아니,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날더러 직접 오라고 그랬다며? 급한 놈이 우물 파야지. 볼일 있는 놈이 찾아와야지.
개인 주치의를 원하시는 거라면 뭐 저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뭐 수술한 지 2년쯤 되셨네요.
딱 맞췄네. 어떻게 네가 볼 때 잘된 수술 같으냐?
뭐 여태껏 살아계신 거 보니까 잘 된 거 맞네요.
아니, 살 속에다가 전선줄을 칭칭 감은 채 이런 꼴로 살아온 게 벌써 2년째인데 내가 볼 적에는 뱃속에 박아놓은 배터리가 이게 탈이 난 것 같아. 아니, 가만히 있는데도 기가 막혀. 아니, 심장 이식 수술할 때까지는 이러고 살아야 한다는데 인병 나한테 맞는 심장이 언제 나타날지도 모르는 거고 말이야.
그쯤 사셨고 그쯤 버셨으면 아 이제 저 다른 사람들한테 그 저 베풀면서 좋은 일도 하면서 그렇게 좀 사세요. 혹시 알아요? 그렇게 살면 하늘도 감동을 해가지고 회장님한테 딱 맞는 그 심장 하나 보내줄지.
나한테 맞는 심장이 날 찾아와도 문제는 믿을 만한 의사가 없다는 거야.
아, 그 인공심장 달아주는 의사 있잖아요.
죽었어. 심장마비로. 남의 심장 살리려고 연락에 수술하다가 지 심장이 멎었대. 그 죽었어. 웃기지?
슬프네요.
네가 해줄래? 너 클리블랜드에서 CS 했었다며.
아, 왜 굳이 접니까? 다른 뭐 실력 있는 의사들도 세고 센데.
아, 실력 있는 의사들이야. 널렸지, 널렸어. 그런데 진짜 별로 없어.
아니, 저를 진짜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렇게 많은 돈을 벌었는지 알아? 그게 다 선구안 때문이야. 진짜를 알아보는 안목.
뭐 그렇다면 회장님 안목도 이제 많이 늙으셨네요.
왜? 싫으냐? 수술해주기가? 내가 쓰레기라서?
말씀 중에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우리 돌담병원에서 VIP 고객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티 메뉴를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홍차로는 얼그레이, breakfast 실론티가, 녹차로는 우전, 세작, 선로차 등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핫, 아이스 둘 다 되고요. 밀크티로도 가능합니다. 어떤 차를 드시겠습니까?
최고의 의사들입니다. 한번 보시죠.
아, 나 이게 참네. 이 괜한 헛걸음을 시켰네.
네.
실은 내 수술을 맡아줄 의사 선생을 찾았어. 능력이 있는 선생이야.
혹시 누구 추천을 받으신 건지 여쭤봐도.
회장님, 김사부 전화입니다.
그래. 김사부. 응, 어떻게? 마음의 결정을 내렸나?
저 우선 초음파가 필요합니다. 최신형으로요.
수술 비용 대신에 현물을 달라?
아니죠. 이건 합의금이죠. 제가 어제 죽도록 주퍼 맞은 게 뭐 이게 한 전체 한 2, 3주쯤 나올 것 같은데 말씀드렸다시피 제 몸값이 이게 워낙 비싸서 말입니다.
좋아, 좋아. 내가 저 최신형으로 대령을 하지. 그래. 그러면 내 수술을 받아줄 건가?
저 배터리 교체 수술을 받으시려면 우선 뭐 기본적으로 초음파하고 최신형 수술 베드와 마취기 그리고 인공 심폐기 필요합니다. 나중에 심장 이식 수술까지 생각을 한다면
온다면
면역 억제 치료를 위한 뭐 무균실도 필요하지만 아이 나 이게 워낙 고가의 장비라서 나 이거 원.
얼마 됐든 상관없어. 동안놀이. 아주 내가 좀 almost 내가 최신형으로 내가 대령하지. 그러면 내 수술은 맡아주는 거지?
제가 장비 들어오는 대로 수술 날짜 잡아드리겠습니다.
들었지? 김사부가 내 수술을 맡아주겠대.
잘 됐습니다, 회장님.
이사장님, 혹시라도 제가 이사장님 기분을 언짢게 해드린 거라도 있습니까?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거대 병원을 그렇게 훌륭하게 경영해 왔는데.
근데 왜 제가 추천한 사람 다 마다하시고 듣도 보도 못한 닥터한테 수술을 맡기시는 건지.
궁금해?
송구스럽지만 예, 이유가 궁금합니다.
뭐가 보이나?
화재 현장 같은데요. 카지노 주방입니까?
이 어젯밤에 일어났던 화재였지. 뭐가 보이나?
주방 직원들이 많이 다친 모양이군요.
그리고 또
이 사람은
그래, 바로 그놈일세. 이 사람을 구해보겠다고 미친놈처럼 뛰어다니는 이놈.
무슨 말씀이신지.
보통 의사들은 사람이 다치면 그 다친 부분만 치료를 해주고 그걸로 끝인데, 이놈은 지가 사람을 좀 덜 다치게 하려고 자칫하면 지 목숨도 날아갈 판인데 이 불구덩이로 뛰어드는 놈, 이놈. 이 차이가 뭔지 아직 이해가 안 가나?
네, 저는 잘.
이놈이 바로 김사부란 놈이야. 내 목숨을 맡겨도 될 진짜 의사지. 이제야 바로 알아본 모양이로구만, 도원장. 그래, 바로 그놈일세.
맞습니까, 그 사람? 거기 돌담병원의 김사부라는 사람이 부영주 그놈이 맞냐고 묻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봐요, 여원장.
나는 김사부의 다른 이름을 알지를 못합니다. 제 선에서는 확인해 줄 방법이 없네요.
야, 임마 여운형이! 너 똑바로 대답 안 해!
안 됐지만 나로서는 더 이상 해줄 말이 없네요. 도원장님. 그럼.
이 새끼들 봐라. 이런 식으로 내 뒤통수를 치시겠다.
원장님 저녁 늦게 나오실 줄 알았는데요. 저 이사장님 만나신 일은 왜 그러십니까? 정선행 하셨던 일이 뭐 잘못되셨습니까? 왜요? 이사장님께서 뭐 안 좋은 말씀이라도.
그놈.
예?
부용주. 그놈이 돌아왔어. 돌담병원. 거기에 그놈이 있었어.
출세 만능의 시대.
썩신!
피가 멈추지 않습니다.
썩신 하나만 이 새끼야!
예. 출세를 위해서라면 양심도 생명도 이해 타산에 밀려버리는 시대.
제세동기 빨리! 360줄! 시작! 360줄! 시작!
선생님, 아무래도 안 되겠는데요.
이씨!
어쩔 수 없다는 변명으로 타인의 희생조차 정당화해버리는 사람들. 힘이 없다는 이유로 힘 있는 자들에게 찍히고 싶지 않아서 반쯤 눈 감은 채 진실을 외면하는 사람들. 그러한 이들의 비겁한 결속력이 기득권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군림하고 있었으니.
아니, 이대로 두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원장님 재신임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 이사장이 그런 결정을 내리다니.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수술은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거기 강동주가 내려와 있지.
예?
강동주. 그놈을 잘 이용해봐. 본원으로 돌아오고 싶으면 지가 뭐라도 해야지. 안 그래, 송과장?
새끼야, 누가 너한테 그 수술을 하라고 그랬어, 이 새끼야. 에? 누구야? 누가 너한테 그 수술을 하라고 그랬어?
선생님, 참으세요. 이거 놔! 선생님! 놔! 선생님, 참 놔!
놔, 이 새끼!
놔, 알았어. 알았어.
이 새끼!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와, 이 새끼! 와! 어?
당신이야? 당신이 저 새끼한테 그 수술방에 들어가라고 그랬어?
무슨 소리야? 네가 죽였잖아.
뭐?
그 수술방에 들어간 것도 테이블 데스도 다 네가 한 거잖아. 수술 기록에도 그렇게 남을 거고 스태프들도 그렇게 증언할 겁니다. 부용주 선생. 그 수술을 하는 병원 사람들 중에 어느 누구도 당신 편은 없을 거예요. 그러게 이쁘다 이쁘다 해줄 때 주는 고기나 받아 처먹고 꼬리나 흔들며 살지. 어디서 감히 머리를 쳐들고 지저대. 지금의 널 만들어준 게 누군데? 지금이라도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빌어봐. 그럼 내가 한 번은 용서해 줄 수.
장현주! 수술방에서 마돈나 음악 틀고 메스 한번 잡아보는 게 소원이었던 본과 3학년 의대생 장현주! 내과로 옮겨 약물 치료만 받게 했어도 그 아이 그 소원 이루었을 거야. 너 같은 새끼 때문에 죽을 목숨이 아니었다고 이 새끼야. 알아들어? 무릎은 그 아이 엄마한테 가서 네가 꿇어 이 새끼야.
너 이제 이 거대병원에서 영원히 아웃이야. 거대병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그 어디서도 부용준 이름을 받아주는 병원은 없을 거야. 내가 널 이 바닥에서 영원히 묻어버릴 테니까. 내가!
다 온 것 같은데요?
여기가 돌담병원이야? 야, 엄청 꼬지긴 하네.
야, 전화 좀 해봐.
예?
강동주한테 전화 좀 넣어보라고.
아, 예.
안 받는데요.
안 받아? 신호는 가고?
예, 신호는 갔는데 안 받습니다. 아니 근데 토요일 오후인데 병원에 있겠습니까?
있을 거야. 아까 수술 들어간다 그랬어.
그럼 수술 중인가 봅니다.
야, 넌 생각 좀 하고 말해라, 인마. 저런 조악한 병원에서 몇 시간씩 대수술이 가능하다고 생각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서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그럴래?
왜 다쳤어요?
아니, 다칠 뻔했잖아요. 다쳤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뭐 피아니스트신가?
의사입니다.
서전이야?
사과 안 하십니까?
안 다쳤다며.
다칠 뻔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닙니다. 또라이 같은.
또라이? 야, 이모아, 같이 가.
예, 원장님, 접니다. 저 지금 정선에 내려와 있는데요. 틀림없습니다, 부영주. 제가 방금 확인했습니다.
쥐새끼 같은 놈.
아이, 쥐새끼 같은 놈. 지 이름까지 숨기고 이런 데 숨어있어. <laughs> 참.
어떻게 왔어?
모르고 왔어요. 선배 여기 계신 줄.
무슨 일로 왔냐고. 거대병원 외과 과장씩이나 되는 놈이 여기를 왜 찾아왔냐고.
아, 재단 이사장 수술 맡으셨다면서요?
뭐? 누구?
신명호 회장이요. 카지노 대부. 그 사람이 거대병원 재단 이사장이라고요. 원장직 재신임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 결정권을 쥔 게 바로 신 회장 그 양반이라고요. 근데 하필 형한테 수술을 받는 데잖아. 도원장 성격에 가만히 있겠어? 웬만하면 그 수술 그냥 포기해요. 안 그러면 형만 또 다친다니까. 그 수술 못하게 하려고 무슨 짓이든 할 사람이라고요. 도윤환이 그 인간이.
아, 나 이런 무슨 역 같은.
이름 바꿔가며 돌담병원에 자리 잡은 거 괜한 풍파 일으키지 말고 그냥 쭉 쥐죽은 더 살아요. 예? 그게 남는 장사예요.
의사한테 남는 장사라는 게 대체 뭐냐?
뭐긴 뭐예요. 의사 면허증 가지고 먹고 사는 거지. 먹고만 사나? 권위와 실리 취하고 사회적인 위치와 체면까지 이렇게 차려가면서, 어?
양심 없는 이윤 추구, 목표 없는 능력 주상주의, 명분 없는 합리주의. 그래, 뭐 그런 거라면 나도 한때 잘했던 기억이 있긴 하지.
그러니까.
그래서 더 포기 못하겠다, 이 수술.
예?
재단 이사장이라며 복귀작으로 아주 딱이네.
선배!
가서 도윤환이한테 전해. 나도 이제부터 남는 장사라는 것 좀 해보겠다고. 어?
뭐냐 이게?
응급실에서 사용할 뭐 초음파기기 한 대 더 추가하고요. 그리고 CT도 좀 바꿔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참에 chest portable도 한 대 더 추가하고요.
아니 뭐가 뒤가 이렇게 복잡하고 지저분하냐? 한번 딜을 했으면 그걸로 끝이지.
거대병원 재단 이사장님이시라면서요.
그거 왜?
도윤환이 같은 놈 원장자리 앉혀놓고 아픈 사람들한테까지 등골 빼 잡숫는 분한테 어디 그냥 말 수 있나요? 나도 이참에 뽕 한번 제대로 뽑아 먹어야지.
너 뭘 믿고 이렇게 까부냐?
믿는 구석 같은 거 없습니다. 뭐 그냥 단지 그리고 싶은 그림이 하나 있긴 하죠.
너 혹시 너 병원이라도 하나 내달라는 거냐 지금?
뭐 내달라 그러면 하나 내주시겠습니까?
이런 건방진 놈의 새끼.
아, 싫으시면 다른 집도의 구하세요. 그럼 돈도 많으신데.
아, 야야야, 그거 조심해라, 조심. 응? 어서 오세요.
회장님 수술 정말 안 하실 거예요?
아, 그거야 뭐 회장님 뜻에 달린 거죠.
그리고 싶은 그림이 있다면서요. 그럼 적어도 회장님만은 김사부 편으로 만들어둬야죠.
기면 기구 아니면 아닌 거고 뭐 굳이 네 편 내 편 만들려고 애쓰고 용쓰고 그런 거 안 합니다, 저.
이대로 회장님 수술 포기하면 제일 좋아할 사람 도윤환 원장밖에 없어요. 아닌가요?
뭐 그러든가 말든가.
도윤환이 회장님께 제출한 내년도 운영계획서예요. 이걸 보고도 그렇게 편하게 말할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